저희 둘을 포함을 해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은 뛸 수 있을 거냐고 물어보신다고 한다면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결과에 따라서는 본인의 의지, 의무팀의 판단, 종합적인 고려, 벤투 감독의 마지막의 결단 이런 것들이 있으면 뛸 확률은 있겠죠.
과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몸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뛰느냐 안 뛰느냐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우려가 좀 있는 거죠.
큰일 났죠, 뭐.
그쵸.
아주 큰일 났죠.
네.
plan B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사실 단어 자체가 적합한 단어가 아닙니다. 손흥민을 아예 빼고 plan C와 plan B를 얘기한 적도 없고 준비한 적도 없습니다.
팀의 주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심리적으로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상 자체는 우리 대표팀에는 좀 큰 손실이죠.
두 가지의 논의가 가능합니다. 하나는 손흥민 선수를 중앙으로 썼거나 왼쪽 측면으로 썼을 때, 그럼 왼쪽에 예를 들어서 황희찬을 쓰고 중앙에 뭐 황의조나 조규성, 아니면 전방에 손흥민 쓰는 걸 고민했다면 여기에 황희찬을 끌어올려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손흥민 선수의 자리를 누구로 대체할 거냐라고 하는 고민이 하나 있을 수 있고, 두 번째 논쟁은 손흥민이 없을 땐 이런 모든 그동안 준비했던 게 잘 안 돼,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전부 내려서서 카운터 때리자. 전술을 뜯어고치는 방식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벤투 감독을 우리가 4년 동안 지켜봤을 때는 전자를 선택하겠죠.
그쵸.
국내파 중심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개인의 핏을 보는 데 좀 중심이 될 거다. 오현규 선수 가능성이 있는데 엄원상 선수 돌아왔더니 괜찮은데 개개인들을 좀 판단하기 위한 벤투 감독의 어떤 무대지 이걸 팀으로서 뭔가 평가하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네. 기존에 우리가 원래 갖고 있었던 전술이나 포메이션 상에서 어느 정도로 적합하게 잘 뛸 수 있는가 정도로 확인하는 과정이 이번 평가전에서 고려가 돼야겠죠. 오현규 선수가 어쨌든 리그 내에서 가장 이번 시즌에 핫했던 우리나라 공격수이기도 하고 나이도 어린데다가 이 선수가 여러 가지로 신체 조건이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썼을 때 손흥민 선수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많이 뛰는 선수, 오현규 선수에게도 그 역할을 한번 점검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The list is not closed. We will observe the players that are competing in Europe or in China, in Japan.
골키퍼는 김승규. 네, 뭐 이거는 조현우도 잘하지만 어쨌든 발밑이 좋은 골키퍼를 좋아하는 벤투 감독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골키퍼는 김승규 선수죠. 네. 그렇죠. 일단 중앙수비.
중앙수비?
예, 중앙수비에 대해서 일단 뭐 김민재 선수와 김영권 선수는 당연히 가는 거고, 세 번째 센터백으로 권경현 선수도 아마 갈 것 같고, 근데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누가 될 것인가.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박지수 선수가 꽤 많이 중용이 됐었는데 최근엔 또 조유민 선수가 또 많이 뽑히고 있고 중용도 되고 있고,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이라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은 조유민 선수가 훨씬 유력하다고 봐요.
동의합니다.
예.
또 이번에 K리그2의 최고의 센터백이었는데 골을 상당히 많이 넣었던 센터백이었죠.
많이 넣었죠. 예.
그래서 나중에 진짜 필요하면 공격적으로도 쓸 수 있어서 네 번째 센터백으로 포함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최근에 대표팀 선발하는 거 보면은 우측 풀백을 3명을 뽑죠. 좌측 풀백은 거의 정해져 있으니까 김진수 선수, 홍철로 이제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예.
오른쪽으로 돌아보십니까?
우측이 지금 보니까 약간 경합구도인 것 같아요. 이게 세 선수가.
김태환과 김문환.
그래도 결국은 김태환 선수지 않을까.
제가 진짜 감독이면 김태환 선수를 쓰고 싶은데 벤투 감독은 김문환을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기본적으로 매우 공격적인 풀백들을 좋아하잖아요.
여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누가 선발로 나올지.
약간의 풀백들 같은 경우는 저는 상대에 따라 변화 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렇죠. 예. 뭐 이제 중앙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와 정우영 선수는 무조건 상수라고 본다면 그 나머지 한 자리를 이제 누가 차지할 것인가.
저도 정우영과 황인범 이 중앙 쪽 조합은 뭐 건드릴 수 없는 조합인 것 같아요. 벤투 감독 체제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놓고 독일에서 뛰는 정우영 선수를 세컨, 황희찬을 왼쪽, 오른쪽에 이재성. 이 형태가 손흥민 선수가 있을 때는 전 plan A로 봅니다. 그래서 또 고민되는 저는 이제 포지션은 어쨌든 손흥민 선수의 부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공격 자원이 될 거라고 봐요.
네.
2선을 포함을 해서. 저는 엄원상을 데려갈 거라고 봅니다. 그런 유형이 지금 대표팀에 많지 않기 때문에 조커로 들어가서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오현규, 양현준, 이강인이 포함되겠죠. 이 고민에.
네. 뭐 오현규 선수는 이제 아마 가게 된다면 9번 톱에 서는 역할을 많이 좀 맡길 수 있는 자원이고, 양현준 선수는 이제 오히려 측면 쪽에서 좀 더 잘할 수 있는 자원이니까.
이강인 선수는 매우 핫하죠. 대표팀에 들어와도 뜨겁고 들어오지 않아도 뜨거워요. 경기에 나서도 뜨겁고 경기에 나서지 않아도 뜨거워요. 뽑는 순간부터 대회가 끝날 때까지 경기 앞두면 이강인 쓸 겁니까? 경기 끝나면 이강인을 쓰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대회 내내 이강인으로 문제가 풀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아예 내가 욕을 확 먹어도 뽑지 않음으로써 비판 여론이 굉장히 대단하겠죠. 거기서 끝내고 월드컵을 다르게 집중하겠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좀 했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부상은 이강인 선수마저 데려가지 않으면 정말 공격 depth가 너무 엷어져요.
네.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의 운신의 폭이 너무 좁아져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강인 선수 카드는 선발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 아닐까.
For Korea Republic. H4. So H4 for Korea Republic.
우루과이 잘해요. 우루과이는 선수 구성이나 뭐 지금 폼 놓고 봤을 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대다.
그렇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발베르데 선수가 어디에 뛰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하필이면 현재 모든 축구 미드필더들 중에서 폼이 가장 좋은 선수를 상대해야 하는 이 입장이 괴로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아마 우루과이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첫 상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기지 못하면 16강이 어려워진다라는 걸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루과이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올 겁니다. 최근에 그런 고민이 우루과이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오른쪽이 약하니까 발베르데 돌리자.
그렇죠.
우루과이를 뚫어내려면 약간 좀 측면 쪽에서 우리가 플레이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를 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유럽에서 각 클럽에서 핵심 자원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을 가나에 귀화시킬 수 있는 선수들을, 그래서 이제 이냐키 윌리엄스 같은 선수가 들어왔고,
토마스 파티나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있죠.
선수들은 괜찮아요. 예.
선수들이 괜찮아. 그런데 그렇게 귀화를 월드컵 앞두고 막 시키면 전술적으로 조직적으로 아니면 정체성에 있어서의 문제가 생길 공산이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세 팀 중에는 그래도 우리가 싸워볼 만한 게 가나가 맞고, 너무 깔고 가니까 어떤 느낌이 불현불현듯 드냐면 브라질 월드컵 때 알제리 우리가 깔고 가다가 당했던 거예요.
그렇죠.
너무 준비를 잘 안 했거든요. 파악을 잘 못했어. 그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근데 어쨌든 가나가 첫 번째 경기 포르투갈 경기 때 멤버를 구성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를 되게 면밀히 분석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최대한 공격을 폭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야죠.
결국 이제 이 경기는 우리가 벤투 감독이 계속해서 이제 추구해왔던 그 스타일이 가장 잘 통할 것 같은 상대이기도 하면서도 귀한 그 선수들의 개인 역량에 우리가 당하면 어려운 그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그래서 참 예상이 참 쉽지 않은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김민재가 막을 수 있어요. 가나 공격은 막아요. 우리가 유럽의 브라질이라 부르는 것처럼 기술 좋고 공격적인 성향인데 산투스 감독은 참 수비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런 비판이 많죠. 지금 현재 포르투갈에 워낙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고 이 선수들을 가지고
왜 그런 축구밖에 못하냐. 그 약간 밈처럼 이런 얘기를 하죠. 포르투갈이 한 골을 넣어. 그러면 산투스 감독이 내려와서 내려가! 내려가! 이래요. 지키라고. 그러면 갑자기 벤치에 있었던 호날두가 막 뛰어나와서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해서 선수단과 감독이 결이 다른 게 잘못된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우린 바라야죠. 아, 이거 완전 달라요. 지금 그거는 진짜 우리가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만약에 앞에 승점을 좀 벌어놨으면 당연히 수비 밸런스를 잡아야 되고, 벤투 감독이 포르투갈 대표팀 감독을 했기 때문에 지금 포르투갈 친구들의 개개인들의 특징을 상당히 잘 알고 있죠.
그렇죠.
그 선수들의 심리까지도 많이 건드릴 수 있다면, 그런 지시까지 할 수 있다면 뭐 우리는 그런 걸 한번 또 기대해 볼 수는 있겠네요.
목표는 확실합니다.
승점 4점을 일단 획득하는 거. 그래도 우리가 해볼만하다고 여겨지는 상대인 가나 상대로는 승리를 얻을 필요가 있겠고.
우루과이에서 승점을 따내지 못하면 끝나요. 벤투 감독도 저는 분명히 우루과이 경기에 모든 걸 지금 신경을 쓰고 있을 거예요. 우루과이 경기가 모든 우리의 가능성의 여부를 결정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